듯이 그런 것만 확실히 해두면 나머지는 부사나 형용사는 끼워 맞추기니까 기본적인 그 형태를 딱 잡아줬으면 좋겠는데 그 있는 책에는 그걸 형태 잡기가 좀 어려워서.
이렇게 신경을 쓰고서 하면 writing이 되는데 그게 바로바로 안, 안 나오, 안 나오는 거. 현재 진행형하고, 현재 진행하고 분사구문? 그런 거?
그 전치사 부사할 때는 아니면 여러 부분에서 좀 학교 시험에서 놀 때 실수한 부분이 많거든요. 시험에서 복합적으로 합쳐서요. 막 문장을 막 늘리는 시험이 있긴 있어요. 예를 들어서 경시대회 같은 데서 건데서 자주 실수하거든요. 예를 들어서 S 빠먹거나 일산조 빠먹는 게 빼먹는 게 있잖아요.
네, 우리 학생들 문법 개념 정리가 참 안 된다 이런 얘기를 해주셨어요.
네.
아무래도 최근에 그 실용 영어, 리스닝이나 그, 그 말하는 영어에 집중하다 보니까 오히려 문법은 더 약해지는 것이 아닌가 이런 생각도 하게 되는데요.
네. 자, 그래서 학부모님들의 그 질문 한번 정리를 해봤는데요.
네.
첫 번째 질문이 이제 육 학년에 올라가는 자녀가 있다고 말씀하셨는데, 이 to infinitive, to 부정사 같은 경우에 아니면 뭐 동명사, 뭐 동명사를 자기
음.
예.
어떤 뭐 분들은 뭐 동네에 있는 절 이름으로 알고 계시는데, 이런 것, 문법, 어려운 문법 용어는 어떻게 설명을 해야 되나요?
예.
아이들한테는요.
그, 어, 문법 이름이 사실 많이 어렵게 한 이유는요. 초기 우리가 한국 시장에서 영어가 도입이 될 때 그렇게 이제 문법 이름부터 시작을 했어요.
맞아요.
그래서 우리가 그렇게 배워온 거거든요. 근데 요즘 이제 실용 영어로 바뀌어가지고 최대한 문법 용어는 자제하려 그래요. 최대한 문법 용어는 자제하고 이 문법 용어로 써진 결과물을 보여주려고 이제 애를 많이 써요. 이제.
네.
그러니까 이제 근데 문법 용어를 설명을 안 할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그, 그 처리를 하면 좋냐면 그 문법 이름이 왜 그렇게 지어졌는지 그 옛날 얘기를 해주면 돼요. 그 뒷 배경을, 배경을 얘기해주면 돼요. 예를 들어서 느낌을 봐봐요. 어, 어떤 여자분 이름이 사월이에요. 그럼 이 사람 몇 월에 태어났을 것 같아요? 그 비슷하게 느낌이 오잖아요.
사월이요.
이게 이름의 파워거든요. 그 사람 이름이 돌쇠예요. 그럼 양반집 같아? 아니면 반대 같아요? 이게, 이게 이름에 주는 파워란 말이에요.
안 되죠.
그러니까 그 이름이 to 부정사가 되면은 반드시 그 배경이 있어요. 그 배경을 잘 설명하시려고 노력을 하고요. 동명사 그러면 그 이름의 배경이 있어요. 현재 분사 그럼 그 배경이 있어요. 그 배, 배경을 잘 찾아서 설명하면 확실히 이해가 빨라요.
사실 문법 중에서 제일 중요한 게 순서예요, 순서.
네.
순서를 잘 지키는 게 그 사형식, 삼형식, 오형식.
예, 예, 예. 그래서 순서 언어라 그래요.
네, 이런 부분이에요.
예. 예.
네.
그런데 어, 저학년 자녀를 둔 우리 학부모님께서 이런 말씀 하셨어요.
네.
음.
문장의 형식만 제대로 알아도 아이들이 영어를 잘 쓰고 말도 할 텐데 어떻게 가르쳐야 될지
예. 예.
음.
모르겠다.
예, 예.
정말 어려운 질문인데요. 좀 간단하게.
예, 아, 그 힘들어요. 근데 형식에 대해서도 하게 또 워낙 논란이 많아요.
네.
그쵸, 교수님? 이게 뭐 어떤 사람은 오형식이다 그러고, 어떤 사람은 뭐 여섯 개라고, 어떤 세 개라 그러고, 어떤 사람은 열두 개라 그러고, 최근에 들은 거는 열여섯 개까지 잘라요.
음.
그러다가 그걸 다 어떻게 공부했어요. 그러니까 또 어떤 사람은 그거 다 틀렸다 이래요, 또. 그러니까 아, 이거 좀 힘든데요.
그 문장 오형식을 가르치기 전에 먼저 확인할 게 있어요, 아이한테. 음. 보통 오형식 가르치려면 일형식부터 하거든요. 그거 하지 말고 어, 삼형식부터 하면 유리해요. 그 삼형식이 이제 주어, 동사, 목적어잖아요.
네.
아, 여기서 이런 말 하려니까 좀 주어, 동사, 목적어. 이게 삼형식이란 말이에요.
그렇죠.
삼형식을 먼저 하면 앞뒤 형식을 배우기가 아주 쉬워집니다. 네, 삼형식에서 하나 빼면 일형식이에요. 예, 삼형식에서 동사를 B로 바뀌면 그게 이형식이에요. 예, 삼형식에다가 삼형식 목적에 대해서 뭐 하나 추가하면 어, 그거 오형식이에요.
선생님 더 복잡해지는데요.
목적이 아 이게 <laughs> 근데 이렇게 그 삼형식 왜 삼형식이냐면 이제 두 가지 이유인데 한 가지는 그걸 알면 주변 분위기를 파악하기가 조금 유리해지고요. 또 그게 사용 빈도수가 제일 높아요.
네. 음.
예, 오형식 중에 그거 사용 빈도수가 한 칠십, 열 문장 중에 세 문장 정도는 그거 삼형식을 바탕으로 만들어져요.
그쵸.
그러니까 그걸 먼저 익히는 게 당연히 유리해요. 그러니까 혹시라도 오형식에 관심 있으신 분은 야, 삼형식부터 먼저 하루에 다섯 개씩 써봐.
네. 네.
이렇게 해서 그 연습을 많이 하면 나머지 것들은 익히기가 쉬워집니다.
네.
예,
그렇죠.
네.
예, 예.
문법이라는 것은 우리가 말로 아이들한테 설명을 할 수도 있지만 가장 효과적인 방법은 물론 그 교재가 있는 건데요.
네.
요즘 시중에 있는 서점에 나가보면은 초등학생을 위한 문법책은 거의 없는 실정이거든요.
예.
어떻게 보면 초등학교를 위한 회화라든지 초등학교를 위한 뭐 리스닝 뭐 접근법이라든지 있는데, 아, 초등학교 저학년을 위한 어떤 문법책이 있다면 선택 요령은 뭐가, 기준은 뭐가 될까요?
음.
아, 일단은요, 초등학생을 위한 문법이 많이 없는 이유가 음. 초등학생들한테 어려워요. 그래서 그렇거든요. 근데 음. 요즘 보니까 초등학교 사 학년 때부터 문법에 관심을 가지고 선택을 하시더라고요. 근데 선택 기준이라는 게요, 아이의 레벨, 레벨에 따라서 다를 수 있어요. 근데 제가 굳이 물어, 아, 이제, 아, 쉬운 거 있죠. 쉬운 거. 예, 쉬운 거. 누가 봐도 쉬운 거. 예를 들어서 문법책 하나에 한 권을 사는데 이 한 권에 영어 문법에 대한 뭐 이렇게 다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그거는 무리입니다. 그러니까 그저 한 권을 산다 그러면 그 한 권에 기본적인 문법 한, 한 두세 개 정도? 그리고, 어, 다량의 노출이 가능한 거. 문장을 통해서 노출이 가능한 거. 그거 정도. 면은 충분하리라고 보고요. 그 다음에 그 안에, 그러니까 제가 지금 얘기하는 건 사 학년 이상이에요.
네.
한국말도 좀 잘하고 영어도 좀, 근데 논리적인 설명이 가능한 애.
예.
첫 번째 쓸 단어가 뭐고 두 번째 쓸 단어가 뭐고 설명을 하면 그게 좀 감이 오는 애. 근데 아직 첫 번째, 두 번째 단어에 대한 감이 없는 애들은 문법할 단계가 아니에요. 그 그게 좀 노출이 되는 책이 있으면 좋아요. 그거를 쓸 수 있는 사 학년 정도면 쓰거든요. 그러니까 그거를 이렇게 흉내내서 좀 따라 쓸 수 있는 거. 근데 초점은 여기 있어요. 그 한 권 책에 다 끝내려고 하는 건 너무 무리예요.
예, 무리고 그 책 한 권에 그저 한, 한 기본이 되는 한 두세 개의 문법이면 충분하리라고 봐요. 대신에 그 문법이 아까도 얘기했듯이 자주 쓰는 거 있잖아요. 빈도수 높은 거, 그런 거를 좀 다루는 걸 골라봤으면 싶어 해요.
어머니가 보기에도 쉽고 아이가 어느 정도 네, 레벨에 와 있는지 어, 선택을 하실 때 유의하시기 바라고요.
네, 본인이 쉬운 거 하세요. 네.
네.
이번 질문은 우리 학생이 하는 질문인데 이거는 네. 한국인이 공용으로 다 어려운 질문이에요.
네.
그 전치사 부분 많이 틀립니다.
음.
그리고 두 문장 복합적으로 만들 때 자꾸자꾸 틀리게 되고요.
네.
세 번째로 복수, 단수 구분하는 거 너무 어렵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시원한 정답 좀 주세요.
그럼 질문하신 게 세 개예요. 전치사 하나 있고 들어보니까 형용사절 같아요. 그죠? 그다음에 복수 단수인데요. 어, 그 형, 전치사에 대해서 먼저 이렇게 얘기 꼭 알고 있어야 되는 게 영어 전체에서 사용 빈도수가 제일 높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협상의 여지가 없어요. 영어 전체 문법에서 사용 빈도수가 제일 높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전치사 더하기 명사 그래서 전치사 구라 그러는데 사용 빈도수가 제일 높아요.
네.
그러니까 어, 이렇게 말해도 사실은 조금 무리가 아니에요. 전치사 구, 전치사 더하기 명사를 못 만들면요, 영어 못 해요. 계속 간단한 말만 해야 돼요. 그러니까 그게 상당히 중요한 부분이에요. 그러니까 그건 꼭 알아야 돼요.
그냥 외워야
근데 이제, 어, 근데 어렵다 이러니까 이제 문제가 되는데 일단 좀 외워야 돼요. 왜냐면 전치 생활 가운데 많이 쓰는 전치사가 한 삼, 사십 개 정도가 이미 나와 있어요. 이미 오픈이 되어 있어요. 뭐 in, on, at, 뭐 from, for, during, before, after 나와 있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어, 선생님 그런 거 어떻게 하세요? 가끔 물어봐요, 학생들이.
네.
그럼 대답은 굉장히 간단하죠. 나도 외웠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도 외우시면 돼요. 한국말에도 있어요. 후치사라 그래서 뒤에 있어요. 근데 영어는 앞으로 가는데 일단 외우셔야 됩니다. 이게 첫 번째요. 그러니까 전치사가 어려워요. 그 고민은요, 일단 외워놓고 한번 봐봐요. 음. 외워놓고 그 고민이 계속 이어지는지, 외워놓고 좀 해결이 됐는지를 일단 먼저 봐야 돼요. 그러니까 첫 번째 제가 항상 해결책으로 주는 건 다 외우라 그래요. 다 외우고 전치사 뒤에다가는 명사를 써야 되잖아요. 뭐, 뭐 in the bus 이렇게 써야 되잖아요. 그죠? 그리고 그거를 문장 앞뒤에 쓰면 돼요. 문장 앞뒤에 쓰면 돼요. 뭐 내가 그 사람을 봤다 그러면 I saw him 이란 말이에요. 근데 아까 in the bus 배웠으니까요. 뭐 I saw him in the bus 해보거나 그럼 in the bus I saw him 하거나 한번 해보라 이게. 그러고 또 계속 고민이 되면 이제 다른 문제를 찾아야 되고 해결이 돼서 좀 실력이 나아졌어요. 그러면 아, 전치사를 다 외우고 있지 않고 위치를 몰라서 그랬을 때 이렇게 보면 돼요. 근데 대개가 해결이 되더라고요. 내가 그렇게 얘기를 하니까.
네.
네. 네.
근데 지금 그 문법이라는 것은 일단 두 가지가 우리 아울렛 있는데 일단 하나가 쓰기고 writing이고요.
네.
하나는 이제 speaking인데 음. writing은 어느 정도 이제 문법이 우리가 이제 어, 어, establish가 된 이후에는 쓸 수가 있는데 말할 때는 우리가 한참 음.
네.
학교에서 배웠던 If I were a bird, I could fly라든지 뭐 I've been drinking 이라든지는 가정법과 현재 완료 진행 이런 것이 안 나온다고 말씀하시거든요.
예. 예. 예.
이건 어떻게 해결해야 되나요?
예. 그러니까 그거는 저, 저의 고민이기도 해요. 제 고민이기도 해요. 제가 영어가 모국어가 아니잖아요. 네. 영어가, 영어를 제가 군대 마치고 스물여섯인가에 처음 가서 레벨 칠 중에 레벨 이 받았거든요. 레벨 일이 에이비씨디 배워요. 그러니까 저도 speaking을 나중에 했어요. 그러니까 지금까지 저의 고민이 항상 말할 때 떨려요. 뭐 영어로 프레젠테이션 하라 그러면 삼 일 전서부터 뭐 잠이 안 와요. 요즘은 이제 제가 영화 보면, 요즘 트루먼 쇼라는 영화를 보면서 제가 계속 연습하고 있어요. 근데 그, 근데 그 원인을 제가 알아요. 왜 그게 말이 안 나오는지. 많이 안 해봐서 그래요. 굉장히 간단합니다. 예, 내 입에 습관화되지 않았어요. 여기 금방 여기 테스트할 수 있어요. 여기 보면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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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이름은, 내 이름은 짐입니다. 한번 영어로 하면 어떻게 돼요? 그죠? 그 다음에 어, 너 이름은 뭐니 해보세요. 또 나온다니까요? 그 나와요, 나와요. 음. 이거 해보세요. 어, 오늘 같이 함께 자리를 하게 돼서 기쁘게 생각합니다. 요건 안 나와요. 요건 안 나와요. 안 나와요.
어, 하시는데요.
어, 나.
네.
예.
그, 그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하시는 분들. 그럼 올킬 되는 거예요, 이제 주변에.
네.